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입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자. 우리가 믿는 소망을 흔들리지 말고 굳게 잡으라는 말씀. 오늘은 한 아이의 이야기를 통해 이 말씀이 어떻게 살아 움직이는지 함께 묵상해 보려 합니다.
미국 매사추세츠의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린 아들을 정성껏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에게는 오랫동안 앓고 있는 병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병원을 다니고 약을 구하고 아들 곁을 지켰습니다.
다행히 아들에게 도움이 되는 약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약을 구해서 아들에게 꾸준히 먹였습니다. 그러자 조금씩, 정말 조금씩 아들의 상태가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안도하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늘 걱정을 놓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가족은 시라큐스에서 열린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손을 잡고 함께 예배에 들어갔습니다. 그날 집회에서 목사님의 설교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집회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한참을 가고 있는데 아들이 갑자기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아버지가 고개를 돌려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빠, 나는 나았어요. 아버지는 깜짝 놀랐습니다. 뭐라고? 네가 뭐라고 했니? 나는 나았어요, 아빠. 더 이상 아프지 않을 거예요. 아들의 눈은 맑고 담대했습니다. 어린아이의 입에서 나온 그 고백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약을 안 먹으면 어떡하니? 만약 다시 아프기 시작하면? 아버지의 마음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니까요. 혹시라도 다시 아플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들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니에요, 아빠. 아프지 않을 거예요. 아버지가 다시 물었습니다. 네가 어떻게 그걸 알아? 그러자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빠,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말씀 들었어요? 나는 바로 그 자리에 서서 내 입으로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러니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어린아이였지만 그 아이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자기 입으로 선포하는 것의 힘을. 아이는 집회 자리에서 말씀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입으로 나는 나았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소망을 굳게 잡는 것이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후로 아이에게는 단 한 번도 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들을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의사들은 아이를 꼼꼼히 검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 일간의 정밀 검사가 이어졌습니다. 의사들은 결과를 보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죠? 의사들도 설명할 수 없는 완전한 치유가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다고. 그 어린아이는 이 말씀을 그저 읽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입으로 고백했고 그 소망을 흔들리지 않고 굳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잠시 멈추어 봅니다. 우리에게도 놓지 못하는 걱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괜찮아질까? 다시 아프면 어떡하지? 하지만 약속하신 이는 미쁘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말씀을 내 입으로 고백할 때 그 소망은 흔들리지 않는 현실이 됩니다.
함께 오늘의 말씀을 따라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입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자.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내 입으로 고백하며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붙잡으시길 축복합니다.